Holy Walk with Jesus. 오늘 나를 향한 예수님의 말씀입니다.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. 시편 55편 17절 말씀. 나는 영원한 하나님이며 모든 존재의 하나님이다. 아침의 고요함 속에서뿐 아니라 하루 동안 줄곧 나를 찾아라. 예기치 못한 일 때문에 나의 임재에서 주의를 놓치지 않도록 주의해라. 대신 모든 일에 대해 나와 함께 이야기 나누면서 내가 향한 일을 보기 위해 확신을 가지고 살펴라. 어떤 역경도 너와 나의 교제를 방해할 수 없다. 상황이 잘못되면 너는 마치 벌이라도 받은 듯이 반응하곤 하지. 이처럼 부정적으로 반응하지 말고 어려움을 변장하고 찾아온 복으로 보려고 노력해 보렴. 나를 피난처 삼아 의지하고 내 앞에 내 마음을 털어놓으렴.